성관계하고 사정 이후에 죽지 않으면 이 똘똘이가 선 상태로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야 되나요, 원장님?
일단은 의학적으로는 두 시간이 넘어가게 되면은 응급실을 방문하는 게 좋다고 권고되어 있고요.
성관계를 두 시간, 혹시 두 시간 하세요? 아니시잖아요. 예. 뭐 저희 병원이 뭐 전립선뿐만 아니라 남성 질환도 이제 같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딴 분들이 얘기를 하는 거 살짝 들었는데, 어제 어 약을 하나 먹었는데 밤새도록 죽지 않아서 아 너무 좋다고, 너도 한번 먹어봐 막 이렇게 권유를 하는 거예요, 원장님.
예.
이게 좋은 건가요, 원장님?
네, 지금 방금 마-, 부장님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약간 소름이 끼치는데요.
왜, 왜 갑자기 소름이 끼쳐요? 밤새도록 힘이 왕성하면은 변강쇠처럼 좋은 거 아닐까요, 원장님?
예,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음. 밤새도록 가라앉지 않는다는 거는 굉장히 위급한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사정이 끝나면은 대부분 다 발기가 풀려야 정상인데, 이런 자극이 없이 발기도 풀리지 않고 이게 한 세네 시간 이상 지속이 된다 그러면은 비뇨기과 의사는 말만 들어도 굉장히 <laughs> 좀 무서워하는 허혈성 발기지속증이라 그래서 성기에 심근경색이 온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음경의 심근경색 처음 들어보는데요.
예.
구체적으로 안에서 어떤 일이 막 벌어지는 걸까요, 원장님?
발기라는 거는 결국에는 성적인 자극에 의해서 성기에 있는 해면체 신경과 음부신경에 자극이 되면 거기서 혈관을 확장시키라는 명령을 내리는 산화질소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비아그라가 발기를 시켜주는 원리인데요. 문제는 이 들어온 피가 어디론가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들어왔으니까 심장으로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발기가 너무 심하게 되면 올라가는 통로를 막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지 못하니까 얘네가 정체가 됩니다. 그래서 조직들이 산소를 못 받고 영양분도 못 받으니까 점점 괴사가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체했을 때 엄지손가락에 실로 꽉 묶어서 피를 떡 내잖아요.
예. 예.
원장님. 근데 이거 피를 계속 묶어 놓으면은 손 썩는다고 빨리 풀으라고 하는 것처럼 그 원리랑 똑같나요?
예. 예, 정확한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이게 한 지금 또 제가 이렇게 꼭 잡고 있는데 빨개집니다. 이제 피가 안 통하고 산소가 들어가지 않으면 성기가 썩는다.
예.
그러면 이거는 약에 대한 부작용일까요? 네.
발기지속증은 사실 비아그라, 시알리스 뭐 이런 자이데나 같은 약으로는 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주 건강한 사람들이 아무 이유 없이 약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간혹 약으로도 유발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주사제, 트리믹스라든지 카버젝트 같은 발기유도 주사제들을 사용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내가 성기능을 올릴 거라는 그런 어떤 잘못된 기대감 때문에 아주 고용량을 사용할 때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조직을 굉장히 압박을 많이 시키면은 괴사가 일어나고, 한번 괴사가 일어난 조직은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안타까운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 그러면 이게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 무서워서 처방 못 받겠는데요, 원장님?
양, 용량을 적절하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약사나 의사 선생님들이 권장하는 용량만 사용한다 그러면은 크게 문제될 건 없기 때문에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뭐 상관없습니다.
음, 음. 그러면 원장님, 아까 원장님 말씀대로 성관계하고 사정 이후에 어, 금방 발기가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으면 이 똘똘이가 선 상태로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야 되나요, 원장님?
예. 사람에 따라서는 사정을 했는데도 지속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어떤 시간이나 이런 게 정해져 있는데요. 일단은 의학적으로는 두 시간이 넘어가게 되면은 응급실을 방문하는 게 좋다고 권고되어 있고요. 찬물로 샤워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성적 자극이 없는 어떤 상황을 만들어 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봐서 만약에 발기가 풀린다 그러면은 굳이 병원에 올, 수, 올 필요가 없지만 발기의 통증이 너무 심해지면서 견디기 힘들다든지 그러면 반드시 병원을 내원해야 됩니다.
이게 똘똘이가 죽어가다가 또 딱딱해지고 죽어가다 딱딱해지는 것까지 포함인가요?
예.
아니면 딱딱해진 상태에서 예.
아, 발기가 조금이라도 풀려서 완화됐다가 심해진다 그러면 좀 지켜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아예 완화가 되지 않는 경우가 문제지, 좋아졌다 나빠졌다 반복하다 그러면 그거는 언젠가 좋아지기 마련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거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음. 너무 딱딱하게 부러질 정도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된다면 병원에 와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 병원에 왔을 때 어떤 좀 치료가 이루어질까요? 네.
발기지속증의 치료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그러니까 혈관이 확장되는 게 발기이기 때문에 혈관을 수축시키는 어떤 약물을 주입하게 됩니다. 세네 번 정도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풀리기 시작하면 사실 경과를 봐도 되지만 이런 혈관 수축제가 전혀 효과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인위적으로 성기에 차 있는 혈액을 다 빼내야 되는데요. 굉장히 고통스러운 치료고, 그리고 출혈을 한 이 리터, 이 리터 정도 유발하는 거기 때문에 입원을 해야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고, 헤모글로빈 농도가 떨어질 경우에는 수혈까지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빨리 조기에 와가지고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럼 이거 치료하면은 원상 복귀는 되죠? 네.
치료해서 회복할 수 있는 시기만 된다 그러면은 뭐 다시 회복은 가능합니다.
음.
하지만은 요 시간을 넘어서 조직 괴사가 너무 심할 경우에는 발기는 이제 어렵다고 보거나 아니면은 불충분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보형물을 사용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음. 또 병원은 좀 쪽팔리거든요.
네.
예, 왜냐하면 똘똘이가 큰 상태에서 가서 아, 이 죽지가 않아요, 이 말이 굉장히 좀 쪽팔리는 부분이어서 안 가게 되는데, 그 쪽팔림으로 인해서 남은 인생 성관계를 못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성관계를 두 시간, 혹시 두 시간 하세요? 아니시잖아요. 예, 두 시간 정도 딱딱한 상태에서 죽지 않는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서 골든타임이 지나기 전에 빨리 치료하셔서 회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여기 부분에서 좀 궁금하시다, 어, 내가 약을 먹었는데 이런 경험이 있다, 이런 것들은 위쪽에 전화, 아래쪽에 댓글에 달아주시면 기본적인 상담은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